너 근데 랭커야? 너 그런 거 없지?
이거 이거 어떻게 해? 초기화.
응? 뭐지? 모르겠어요. 가운데 거 누르면 변하는데. 일단 이거는 제가 제 여기 나와서.
아이고. 야 드론 안, 안 날리냐 드론?
이거 불법이야 그런 날리면.
왜?
여기서는 안 돼.
그럼 어디서 해야 돼?
여기에 뭐 공군 기지 있다며.
몰라.
여기 근처에 있대.
아니 없어.
근데 그 드론으로 그 그게 그거요.
아 저기 저기 있잖아 저기.
여기서 막 날리다가 그 있을 수 있으니까 위험 지역이라고 떠. 그래서
아 이게 메시지가 떠?
어 있어. GPS로 다 잡혀. 다 지역이 있더만. 청정 지역이 있어. 드론 날리기 좋은 청정 지역.
아.
안녕하세요, 형님.
아야 은호 오랜만.
그니까요.
잘 지냈어 은호야? 어떻게 지냈어?
살 좀 빼주세요.
거짓말하지 마.
취업해가지고 일하고 있죠.
잘 됐네. 공부하고 있잖아.
어? 취업하고 싶다고?
하고 일하고 있어.
취업하고 일하고 있어.
취업해서.
아 어디?
신협.
너 은행 은행원이야? 너 무슨 과였는데?
저 실용음악과.
어? 실용음악과?
근데 전역하고 회계세무 자격 따고 회계법인 1년 다니고 드럼 드럼 전공이었어.
실용음악과 뭐, 뭐 노래 노래 부르는 거? 어?
그런 개념이래.
드럼?
이런?
드럼 드럼 drop the beat drop drop
근데 워낙 사회 경험이 많아가지고 형 나중에 돈 필요할 때 말씀하세요.
돈 필요할 때?
왜, 왜?
대출.
아.
그치
형 사업자 사업도 하시니까.
형선은 캐시야?
안녕하세요.
근데 근데 없어 나 나 다 대출 다 받았어
풀로 땡했어요 지금?
어, 이미 풀로 땡겼어.
어
나중에 금리 때문에 고민될 때 연락하세요.
신협 어디점 어디점?
갈아타야죠. 저 전주 동부신협 본점이요.
너 은행에 있어?
네.
야, 근데 은호야, 너 그거, 너 소방 공부한다고 하지 않았나?
핸들 핸들 핸들
아 그거 끝나자마자 바로 면접 면접 준비.
아, 야, 됐어, 됐구만.
네, 잘 됐죠. 낙심하지 않고.
용기가 실업이잖아.
그 누가 뽑았어요?
몰라? 현영이가 뽑았나 봐 현영이가 잘 뽑은 것 같은데?
어? 어, 괜찮은데?
그거 알지? 2%
아, 완벽에 2% 부족하다. 아, 허벅지 터질 것 같네. 가운데 미안. 자전거 타고 와가지고. 차 사야지. 네, 올해, 올해 연말에 살려고.
뭐 살 건데?
스포티지?
어 이제 카, 이제 핸드폰으로 찍어?
화질이 이게 더 좋아서.
고화질로 바뀌더라고, 저기.
야 드론 띄워라 뭐하냐? 아 드론 띄워.
여기, 여기는 안 돼.
왜 안 돼?
허가가 있어야 돼요.
띄우면 안 된대요?
아 여기 안 된다고?
도대체 뭐냐?
아이고.
산책 아니야?
몇 분씩이야? 10분씩?
네.
와우.
애들 죽어 나겠구만. 오늘 부가 나, 나겠네.